안녕하십니까. 여수의 캐라마 이상우입니다. 날도 점점 추워져가고, 예, 수온도 조금씩 내려가고, 이제 수온이 조금만 더 이 상태로 유지되면은 고기는 엄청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아따, 무게 이빠이 잡아봅니다.
나 원래 잘해. 원래 잘해.
예, 뭘 잘해. 낚시 내가 배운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째요? 다녀올게.
아, 나 됐어. 아, 좋아.
어째요?
기분 좋네.
기분 좋아요. 와, 따, 그나저나 많이 잡았네. 이건 뭐, 보너스입니까? 지금 쿨러들이 다 이리 넘칩니다. 뭐, 짐들 지금 계속 내리고 계시는데, 예, 방해하기는 싫고, 아, 한마디로 초 울트라 대박입니다. 오늘 다녀오신 분들 정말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지금 이런 추세라면은 앞으로 12월 계속, 예, 조항이 좋아질 걸로, 예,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 예!
한마디 해야 되는데.
아, 나중에 하십시오. 이거 정리해놓고. 예. <laughs> 한마디로 초 울트라 대박입니다.
주든가 세상을 주든가 큰 그릇 주든가 해야 될 거 아니라.
예?
중전 주도만 그래.
<laughs>
아, 오뎅이랑 나 주도만 그래요.
오등대 좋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수왕갈치조점 여수의 캐라마 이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사무실 앞에 가면 얼음 있으니까 얼음 저 보충해갖고 꼭 위에다 비닐을 까십시오. 감사합니다. 저 울트라 대박. 아따, 좋네, 좋아.